오늘 본 의회는 대구광역시 접경지역의 인구 유출 방지를 위한 경북형 정주 중심지 전략 수립 촉구, 칠곡군 광역철도망 개선을 통한 도민 삶 질 향상 촉구, 종교문화유산 활용, 복합문화공간 조성 건의, 교육행정 인재개발원 경상북도 교육청 교육자료 기록원 설립 촉구 등 도정과 교육행정 전반에 대해 질의하고자 합니다. 먼저 인구 유출 방지와 경북형 정주 중심지 전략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사님, 칠곡군은 대구와 가장 가까이 맞닿아 있는 경북의 관문입니다. 어, 겉으로 보면 산업단지도 움직이고 인구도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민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코 애들 크면 대구로 나가야 한다. 집을 조금 넓혀버리면 대구 집값부터 보게 된다는 말이 반복됩니다. 집은 칠곡에 있지만 생활의 중심은 대구에 있는 구조, 이른바 대구로의 빨대 효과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경북 접경 지역에서 대구로 다시 이주하려는 움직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 흐름을 방치한다면 칠곡군을 비롯한 접경 지역은 잠만 자는 도시, 스쳐지나간 도시로 남게 되고 이는 곧 경북 남부권 전체의 공동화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 이 가운데 칠곡군 석적읍 중리지구와 왜관읍 매원지구는 경북이 인구 유입의 반전을 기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주 거점입니다. 석적읍 중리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경상북도 고시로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이 수립되었고 경북도청 경북개발공사가 시행자로 나서 약 육백팔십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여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보상계획 열람과 수용 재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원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경상북도 고시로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이 고시되었습니다. 약 사십육만 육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대규모 개발지로서 경부고속도로의 왜관 아이씨와 국도 사 호선, 종합운동장 인근에 위치한 왜관의 관문지역입니다. 이 두 사업은 단순한 아파트 공급이 아니라 대구로 향하던 인구를 붙잡고 오히려 대구 인구를 경북으로 끌어올 수 있는 정주 전략의 핵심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정주 여건만 좋아서는 인구가 머물 수 없습니다. 결국 일자리가 있는 곳에 사람이 머물고 사람이 머무는 곳에 세수가 투자가 발생하며 그 투자를 기반으로 당시 정주 인프라가 강화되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됩니다.